Air Strike도 3턴 정도로 줄여도 될 것 같아 이건. 그리고 아마겟돈 같은 건 뭐야?
그러니까 한 번도 못 써봤어.
이런 게 있냐? 아마겟돈이랑 우리 못 봤던 무기들 좀 써볼까? OMG Strike 이런 거?
Oh my god, strike.
요런 거를 해가지고 이거 delay를 약간 좀 많이 해주면 되잖아. 뭐 한 5턴 정도? 요렇게 해서 팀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. 이렇게 해서 초반부터 빠따는 못 쓰는데 후반 가면은 무기가 엄청 좋아짐. 뭐야, 자리 확인. 야, 우리가 빨간 팀이니? 야, 우리가 일단 더 위쪽에 있는 것 같기는 함.
그러면 <laughs> 내려보내드려.
내려보내드려야지 그러면.
아이씨.
<laughs>
아이씨. 아! 어디야?
아유, 못 내려오셨네. 아.
우와! 우와! 더 올라갔어. 빗소리가 저기 있네?
형.
어?
우리의 우정 너무 아름다웠던 것 같지 않아?
너무 아름다워서 이젠 조금 덜 아름다워도 될 것 같아.
우리의 그 아름다운 추억과 우정 나는 지켜내야 된다고 생각해. 물에 벌써 빠지긴 싫단 말이야.
아니야, 요즘에 더워서 물도 뜨뜻하니 시원하고, 뜨뜻하니 시원하고?
뜨뜻하니 시원한 게 어딨어 형. 개새끼야!
<laughs>
어, 뭐지? <laughs>
여기까지 못 올 것 같은데 연료 양이.
천천히 연비야. 살살 눌러.
천천히.
살살 살살.
좀 더 올라가도 될 것 같다.
Nice. Nice 애매. 나이스 애매.
엔터 두 번. 엔터 두 번.
연비야 그냥 라미 서. 라미 서 빨리 그냥.
5초, 4초. 양? 양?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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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?
<laughs> 이거 그냥 가서
어?
스페이스바 연비야, 스페이스바 눌러야지.
어디가? 어디가? 어디가?
스페이스바 안 누르면 안 돼.
뭐야?
야, 좀 이따 가는 김에
5, 4, 3.
스페이스바.
터뜨려 스페이스바.
안 돼! 안 돼!
어!
우와!
와.
우와!
오! 잘 떴다.
우와! 우와!
아, 안녕하세요.
좋다.
랄랄랄라.
랄랄랄랄라.
뭐 하시는 분이세요? 남의 집 앞에서.
<laughs>
에? 아유, 뭐 여기.
그냥 좀 있었는데.
연비야 좀 더 비굴하게, 좀 더 비굴하게.
아이고, 아, 여기 남의 집 앞인지 모르고. 아, 저쪽으로 어떻게 갈까요?
아, 가시겠어요? 아, 가시면 제가 굳이 이렇게 안 내주셔도 되니까.
그걸로 가냐고 제 발로 갈 수 있는데.
아, 그래요? 아, 그러셨구나. 그거 잘 모르겠고.
발이 어딨다 그래.
그러니까 발이 어디 있다고 그래.
<laughs> 그렇지, 탱크까지 타주고. 아, 막혔다.
와.
아, 막혔네, 까비.
즐거우신가 봐요.
어?
<laughs>
칙칙 칙칙이 칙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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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칙칙. 아이씨, 연료 겁나 잘 쓰네.
<laughs>
아씨.
케빈 형 머리에 똥 좀 싸봐.
왜 그래, 왜 그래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나 안 죽어. 아니야, 나 그러면 안 죽어. 뭔가 착각하고 있나 본데. 내가 죽을 것 같아? 내가 죽을 것 같아! 내가 죽을 것 같아!
내가 말할 것 같아.
<laughs>
내가 망할 것 같아. 내가 망할 것 같니? 라미야, 다시 건너가서 샷건 두 발, 투디가 샷건 두 발 하면 쟤 끝날 것 같은데 아닌가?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취소할게. 너 맘대로 해. 연비, 연비.
다 쓰는 거 아니야?
연비 처리하자.
라미야, 네가 그렇게 아끼고 존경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좀 관심이 있던 연비야.
나야, 라미야.
아까 전에 나한테 폭탄 던진 사람 누구지?
<laughs>
아니, 그거는 저 던질라다가 잘못 던진 거지.
연비 오늘 여러 번 비굴하네. <laughs>
<laughs> 기억이 안 나네.
탕! 약간 멀리 가서, 약간 멀리 가서, 약간 멀리 가서, 약간 멀리 가서 남은 시간 동안 잘 해서 좋아, 신중하게.
에이, 그 너무했다. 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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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비인데.
그러니까 한 번만 쏘는 거야. 아이, 한 번만 쏘는 거 아니겠니? 아이.
와.
그렇지. 인정사정 없지? 언니가 어딨어. <laughs> 좋아. 잘 가르쳤구만 길에. 좋은 동생을 뒀어. <laughs>
어?
그치, 좋은 동생 좋지 형.
<laughs>
좋은 동생 좋지 형.
아, 이게 이렇게 얽히네 자꾸.
어, 야.
생각보다 많이 얽혀있구나 우리 사이.
얼마나 좋은 동생이게요.
<laughs> 팅기 팅팅팅팅.
오.
멀리 갔다. 다행이다.
아, 됐다.
아, 좋아. 좋아. 이제 폭탄 준비되나 곧?
형, 동생이잖아.
동생 내가 있었나? 일단 요걸로 나가, 나가, 나가! 나가! 그렇지. 빵야!
와.
와.
자작, 자작, 자작,
아유, 불, 핫 뜨거워, 핫
아,
자작, 자작, 자작.
뜨거워.
뜨거워 케빈의 사랑.
벌레를 자작하니 끓이면 얼마나 맛있게요? 야, 이거 진짜 죽여야 되는데, 투디야? 자네 목숨 걸고 할 수 있겠나?
해내보겠습니다.
꼭 임무를 완수하도록 하게!
아, 내 턴이구나.
저 미친 <laughs> 저 새끼
<laughs>
저 뭐 하고 있는 거야? 넘어가, 넘어가.
빵!
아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, 살면 안 되는데.
아.
빵!
아!
어?
어?
<laughs> 뽀글아, 잘 버텼다.
아,
감사합니다.
미쳤다.
우리가 배고픈 건 참아도 배 아픈 건 못 참지 않간?
아, 조금 아!
와우! 제발.
터질 때 연변이 같이 터져라!
<laughs>
쟤 나쁘네.
어!
뭐야?
안 죽었어! 안 죽었어!
빗소라! 바주카를.
괜찮아. 라미 저거 먼데 있어.
라미야.
너가 죽이라고 이렇게 한 거야.
라미야 밑에 뽀글이 살짝쿵? 아, 그거 되려나?
톡, 톡.
됐다. 와, 깔끔했다. 아, 라미 동무. 아, 라미 동무 잘 던졌구만 길에.
헤헤헤.
전 라미 노립니다.
<laughs>
라민 건들지 마. 라민 연비 거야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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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Yes.
아, 그럼 선생님, 저희 그러면은 서로 갈 길 갑시다.
<laughs>
그러면. 저도 지령 받고 이런 거지 저도 그러고 싶지 않았습니다.
이제 와서?
아 진짜 근데 우리 갈 길 가자 진짜. 나 갈게. 나 일부러 자꾸 나 폭탄 없는 줄 알아? 나 양 있어. 일부러 안 그랬잖아. 왜 그랬겠어?
아니야, 투디야, 비굴하게 굴지 말고 이 악물고 버텨! 야! <laughs> 그렇지! 살아남는 것이다. 그렇지!
단단한데.
이 악물고 버티란 말이야. 어떻게든 버틸 거야. <laughs> 벙커버스터 있고 지금 나와 있는 게, 아, 일단 요거 좀 데미지 좀 넣어둘까?
날 쏜다면 내 턴 때 2D를 죽이겠어. 그럼 뽀글이가 무사히 살아나오겠지?
아, 그렇게?
걱정하지 마시죠. 아닙니다. 아닙니다. 저 어떻게 살아남겠습니다. 아닙니다. 아야야 막지마. 나 살 수 있어. 나 살 수 있어.
<laughs> 이거는 둘 다 죽이는 거잖아.
방법 있어. 아니야 나 살 수 있어.
우리가 죽이겠다 이거야.
아니야, 이거 투디야, 이거 작전 좋은 게 내가 이거 해주잖아?
아유.
그러면은 너 무조건 살아, 한 턴.
나 저거 하면 오히려 못 사는데?
아니야, 죽이고 나와! <laughs>
<laughs>
죽이고 나오래.
아, 못 죽이면 못 나오는 거야?
야.
역시 북조선공화국.
아니야, 죽이고 나오란 말이야. 아, 좋아. 투디 동무 차례가 왔구만 기래. 자네는 그 친구를 죽이기 전에는 밖으로 나올 수 없디.
할 수 있습니다.
야, 치킨은 아니지.
<laughs> 할 수 있습니다.
야, 2D야.
야.
보스!
아니, 점프해서 머리 위에다 놓는 건 어떤가?
믿어주시라요.
저가 나 죽일 생각만 하고 살 생각은 안 하는구만 기래.
내가 봤을 때 같이 죽는다 저거.
아니, 도망갈 수 있디. 그렇지. 예, 점프 두 번은 안 되디. 그렇디. 그렇지.
잘 가라.
완벽하다.
와.
불타오르네 파이어.
역시 임무 수행 능력은 투디 동무디.
NCB.
깔끔하디. 자네 앞으로 여생은 어쩔 계획인가?
저 아우지에 갇혔는데요.
<laughs>
자네 주머니를 뒤져보게. 텔레포트 기계가 있을 걸세. 차라리 그런 데가 낫겠다.
음.
야, 아오지에서 새로운 아오지로 가네.
아니야, 그래도 저기는 다음 턴에 제트팩으로 올 수 있잖아.
벙커버스터 있으면 케빈 형한테 날려버리자.
나 에어스트라이크 쏠 생각이었는데.
아니야, 아니야. 안다, 안다.
아, 라미한테? 에어스트라이크?
어.
좋다.
아.
아, 그렇게 쏘면 나 맞아, 안 돼. 그 웜즈 캐릭터를 반대로 뒤 봐봐. 그 ESC인가 누르고 취소하고 뒤에 봐봐. 반대쪽 봐봐. 웜즈 캐릭터. 어, 그렇지. 그리고 에어스트라이크.
아, 이렇게 하면은 방향이 바뀌는구나.
좋아.
괜찮네, 요거.
음.
와우!
그렇지.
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근데 생각보다 안 다는데?
맞을만했어, 맞을만했어.
<clears throat>
좋아. 서로 한 대씩 주고받아. 좋아.
빵.
자매의 우애가 아주 보기 좋구만 기래. 즐거운 마음으로 일단 에어스트라이크를 쏴서 <laughs> 이건 같네요.
아이씨.
어! 어!
나 간다.
어?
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
아, 요게 안 죽네.
쏘라, 너 처리할 수 있지?
당연하지. 라미만 죽여줘.
응?
천천히. 한 번씩 이렇게 쿡쿡 누르기만 해.
어?
한 번씩 이렇게.
아, 아, 네!
<laughs>
아, 야, 엔터랑 헷갈렸어. 할 수 있었는데.
아, 정말 에어쇼였다, 에어쇼. <laughs> 쟤 어딨어 저거. 어디 꼭꼭 숨어있어 저거. 와, 뭐야 저거. 미친.
어, 뭐야?
이게 뭐야? 어?
뭔 소리야?
어?
어머!
와, 이게 뭐야? 어? 어? 우와!
와!
우와!
우와, 이게 뭔데?
우와!
우와!
와!
우와!
우와!
뭐야, 이
1 남았어.
우와, 미친!
홀리!
이야!
뭐야?
우와!
야, 조금만 제대로 쏴줘도 케빈은 바로 죽는 건데.
우와! 야, 우리는 없어?
우와!
야, 우리는 없어, 라미야? 봐봐!
잠깐, 기왕 이렇게 된 거 아마겟돈 써보자.
아마겟돈도 없고 오엔지도 없어요. 아마겟돈이 없어.
아마겟돈까지. 나 있어. 그러니까 날 죽이지 말아달라 이 뜻이.
아이씨. 라미야, 나 1 남았어. 쟤한테 기회 주면 안 돼. 죽여버려야 돼, 이번 턴에.
라미야, 하지만 아무도 보지 못했던 아마겟돈인데?
이거 뭐야? 어, 벙커 벗어요?
어디 있는지 봐야지.
메로!
아이고! 저기 있다.
유후!
아, 이거 봐. 여기 두 번째 창문 뒤쪽에. 야, 근데 이거 유리창도 깨진다. 망했다. 아씨, 나 죽겠네. 아이씨. 야, 이거 대박이다, 진짜.
찾았다.
이거 어떻게. 우와, 그거 뭐였어?
어?
어?
어? 왜 안 내려가죠?
꼈다.
뭐 하세요?
그걸 거기를 내려간다고?
진심이야?
에라 모르겠다.
우와!
어!
아마겟돈이다! 와, 나 맞았다!
다 죽여! 다 죽여!
씨!
다 죽여! 다 죽여!
어! 어!
아마겟돈 다 죽여!
어, 미친!
Nice!
어!
Nice!
미쳤다.
어!
제발 한 대만 더! 한 대만 더!
하나만 더!
투디한테 한 대만 더! 투디한테! 나이스!
어!
한 대만 더!
어! 안 돼! 안 돼! 어, 그렇지!
아니 나 말고 미친!
그렇지! 야, 야, 핏솔도 맞았어.
나이스!
아, 안 돼!
무승부!
<laughs> 미친! 우와, 개 레전드다.
와, 어떻게 했어 이거?
야, 이걸 무승부가. 우와, 야, 여기 땅 다 없어졌어.
와.
우와, 개 레전드.
와.
우와.
우와, 내가 무승부로 끝냈다.
잘했다.
형 믿고 있었다고.
우와, 개 레전드.
믿고 있었다고.
야, 미쳤다.
와.